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칠백만 원대로 만나볼 수 있는 수입 중형 세단으로 준비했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안전성, 내구성뿐만 아니라 안전 편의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정말 최고의 가성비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닛산 알티마 이 점 오 에스엘 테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바로 옆에 보이는 알티마 차량 준비한 첫 번째는요, 이 차량 안쪽 편의 옵션으로 앞차 간격 유지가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부터 후측방 감지 센서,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꿀조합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 번째로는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십이만 킬로미터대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 만큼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컨디션, 엔진 미션 상태까지 정말 최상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동급 매물 대비 백만 원이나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칠백만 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닛산 알티마 이 점 오 에스엘 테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구월에 등록된 이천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거리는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알티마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칠백사십구만 원, 칠백사십구만 원에 반자율 주행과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알티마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관리하기 정말 쉬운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위쪽 상단부 쪽으로 한번 비춰드리면 개방감 좋은 인슬라이드 방식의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전면부 유리 쪽도 비춰드리면 돌팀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틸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쪽 본네트나 앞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상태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엘이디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smart cruise control부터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동일하게 칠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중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칠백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알티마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과 동승좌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메인키와 보조키 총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앞서 말씀드렸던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열리는 순간에도 모터 잡음이나 레이 걸림 하나 없는 깔끔한 썬루프 작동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바로 아래쪽을 봐주시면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로 아래쪽을 보여드리면 좌우독립 풀 오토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에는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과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편으로는 핸들 열선 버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실주행거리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알티마 차량 일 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이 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중형 세단인 만큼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칠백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알티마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닛산 알티마 이 점 오 에스엘 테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구월에 등록된 이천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노이즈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닛산 알티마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칠백사십구만 원, 칠백사십구만 원에 반자율주행부터 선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닛산 알티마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가성비 있고 좀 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